야, 전적도 그렇고 그냥 갖다 꼬라 박고 막 이런 스타일인 것 같은데? 아, 이 새끼야. 여자 격투기 선수 이쁜 걸 지금 왜 얘기하고 있어? 이제 또라이 새끼 아니야. 진중하게 지금 격투기에 대해서 철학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토론을 하고 있는데, 형님 여자 격투기 선수 개 이쁩니다. 형님 격투기 선수 여자애 개 이뻐요. 진짜 계속 이 하고 있어. 지금 진중하게 보고 있잖아 지금. 양지용 선수도 또 근데 빠꾸 없어서 이거는 진짜 케이오가 나오겠네. 야, 그리고 누가 이쁘다는 거야? 얘, 얘가 이쁘다는 거야? 어, 이쁘네요. 네. 구십팔 년생이고, 음, 어, 이쁘네요. 네. 어, 인스타 있다가 아이디 케이트 오야마. 네. 인스타를 한번 들어가 봐야겠네요. 우리 영노야, 어, 계속 그, 염, 그 물소 울음소리 그 할만했구나. 잠깐 검색 한 번만 해볼게요. 어떤지. 라이징 가야겠다. 어, 보러 가야겠다. 어쨌든.